네, 만나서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오늘 여기 모인 선생님들과 함께 우리 울산 교육과정에 대한 이야기를 지금부터 나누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울산 교육과정에 대해서 말하기 전에 선생님들은 울산 어떻게 생각하세요?
울산 하면 또 떠오르는 양대 노잼 도시가 아닐까 하는 생각을 가지고 있어요.
맞죠. 대전이랑 같이.
맞아요. 대전과 울산 양대 노잼 도시.
저는 노잼 도시 처음 들어봤어요, 울산이.
아, 그래요? 네.
네, 엄청 볼거리도 많고 놀거리도 많은 곳인데.
네.
맞아요. 저는 울산에서 초중고등학교를 다 나왔거든요. 노잼 도시를 인정할 수 없는데요, 저는.
맞아. 저도 인정할 수 없어요.
네.
<laughs>
울산은 역사와 산업과 생태가 공존하는 도시, 그리고 과거와 현재와 미래가 상생하는 도시라고 생각이 듭니다.
노잼 도시 아닌 것 같습니다.
네, 저는 울산 원주민이거든요. <laughs>
네.
저 생각이 바뀌게 된 계기가 된 것 같아요.
혹시 선생님들 울산 교육하면 딱 하나 떠오르는 문구가 있는데요. 뭐죠?
한 명의 아이도 포기하지 않는 울산교육.
아이도 포기하지 않는 울산 교육. 네, 맞아요. 제가 울산 교육과정 왜 만들어졌나 생각을 해봤는데요. 방금 말씀하신 울산 교육의 비전이라든지 배움이 삶이 되는 학교, 미래를 열어가는 교육이라는 울산 교육의 지표들을 반영하기 위해서 울산 교육과정이 만들어졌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울산 교육과정을 만드는 과정을 혹시 옆에서 보거나 직접 참여해본 경험 있는 선생님 있으실까요?
저는 학교에서 업무할 때 보면은 이제 공문들이 오잖아요. 설문조사에 참여를 부탁한다든지 아니면은 공청회나 뭐 포럼 참여 이런 것들이 기억이 나는데 혹시 선생님들은 혹시 참여해 보신 경험 있으신가요?
저는 포럼에서 직접 저희 특수교육 관련 발표도 좀 했었고요. 네.
저도
네.
저도 짤막하게 그냥 설문조사 참여 이런 것들을 해봤던 것 같은데요.
네네.
울산 교육과정이 만들어질 때는 여러 교육 공동체의 의견을 반영하는 과정들이 포함되었다고 합니다. 이런 교육 공동체가 총론 개발 협의체를 구성해서 여러 가지 개발 방향이라든지 학교급별 개발 내용을 구성한 다음에 토론이나 포럼이나 숙의 과정을 거쳐서 지금의 울산 교육과정 총론이 만들어지게 되었다고 합니다.
네, 진짜 쉽지 않은 과정이네요.
여러 정말 공동체가 함께 했다라는 그런 것들이 많이 느껴지는 것 같아요.
네, 그렇게 만들어진 울산 교육과정은 어떤 특징이 있을까요?
저는 민주성을 기반으로 한 지역사회와 교육 공동체가 함께하는 교육과정, 이 특징이 되게 눈에 띄게 잘 보이더라고요.
또 다른 특징으로는 말씀하신 공동체와 함께 전문성과 자율성을 발휘하는 교육과정의 특징을 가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또 그 공동체들이 각각의 자율성과 또 개별성을 존중해주면서 지속 가능한 교육을 실현하는 교육과정의 특징을 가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요즘은 계속해서 뭐든지 빠르게 변화하는 것 같아요. 이제 생활 속 환경도 마찬가지고 이 교육 현장도 계속해서 바뀌고 있는데 이렇게 급변하는 미래 사회 속에서 선도적으로 대응하기 위해서는 창의성은 빠질 수 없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 울산 교육과정에서는 미래 사회를 대비한 창의성을 기르는 교육과정을 통해서 학생들이 새로운 상황에서 다양하게 문제를 해결할 수 있도록 체험 중심의 학생 맞춤형 교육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또 다른 특징으로는 학습자의 주도성을 강화하는 학생 중심 교육과정이라는 특징이 있습니다. 학생들의 경험을 다양화하고 개인별 맞춤형 성장을 지원함으로써 자신의 삶과 진로에 필요한 자질을 함양하도록 합니다.
네, 이러한 모든 특징들은요, 유초중고 모든 학생이 주체가 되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울산 교육과정은 학교 교육과정을 세울 때 꼭 반영해야 할 사항들을 이렇게 제시했다고 하는데요. 지금부터는 학교 교육과정의 반영 사항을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울산 교육과정에는요, 기초학력을 갖추기 위한 기초학력 보장교육, 인성교육, 진로연계교육, 미래역량 함양교육이 있다고 합니다.
네, 또한 배움성장 집중학년제, 그리고 민주시민교육, 지역사회와 함께하는 교육, 마지막으로 생태전환 교육이 이렇게 반영되어 있습니다.
네, 먼저 기초학력 보장 교육을 말씀을 드릴게요. 모든 학생들이 배움을 계속하고 삶을 영위하는 데 필요한 기초학력을 갖출 수 있도록 맞춤형 학습을 제공합니다. 그리고 특히 지식, 기능, 태도를 종합적으로 평가하여 학생들의 정의적 측면, 즉 학습 동기나 자존감도 향상할 수 있도록 도움을 주고 있습니다.
네, 울산 교육과정 하면 배움성장 집중학년제를 빼고 이야기할 수 없을 것 같습니다. 배움성장 집중학년제는 유치원의 경우에는 유아 및 놀이 중심 교육과정, 초등학교의 경우에는 학년 군별로 중점 역량을 설정했고요. 중학교는 자유학기 및 진로 연계 교육을 통한 진로 인식 및 탐색, 그리고 고등학교는 고교학점제를 통한 진로 설계 및 준비 역량 개발을 교육과정에 반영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또 특수학교 같은 경우에는 개인 맞춤형 교육과정까지 이렇게 설계 및 운영에 반영했다고 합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4학년 담임을 하고 있어서요. 3, 4학년 중점 역량이 관계감성 역량이거든요. 그래서 그런 관계감성 역량을 키우기 위해서 아이들의 마음에 대한 내용이라든지 마음의 감정을 다루는 수업이라든지 그런 활동을 많이 하는데요. 꼭 필요한 내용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도 학교에서 고등학교 3학년 담임을 하고 있는데 이제 졸업을 해서 성인이 되어가는 아이들한테 진로를 자기가 직접 설계하고 그걸 준비하는 능력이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아이들의 그 학습 단계에 맞춰서 집중적으로 아이들이 배워야 될 것들을 제시하고 있다라는 게 아주 큰 특징인 것 같습니다. 네.
네, 저는 인성교육에 대해서 말씀드리고 싶은데요. 인성교육은 굉장히 중요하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인성교육은 단기간으로 습득되는 것이 아니라 같은 학급이라는 공동체에 속하면서 자연스럽게 습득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에 따라서 유치원에서는 여건에 맞는 인성교육을 실시하고 있는데요. 예, 효, 정직, 책임, 존중과 같은 여러 인성 덕목에 따른 다양한 놀이와 활동을 실시하고 있어요. 예를 들면 5세 친구들이 색종이 접기를 굉장히 잘해요. 그래서 3, 4세 동생들을 초대해서 색종이 접기 교실을 열기도 하고요.
자신감 엄청 뿜뿜 올라갈 것 같아요.
네, <laughs> 어깨가 이만큼 올라가 있더라고요.
네, 맞아.
그리고 인성 동극도 있어요. 인성 덕목이 포함된 동극을 스스로 준비해서 친구나 동생들을 초대해서 이렇게 관람을 해주기도 하는데요. 그런 다양한 활동들을 통해서 연령별 차이를 이해하기도 하고 협동과 존중이라는 인성 덕목을 배우기도 하고 있어요. 다양한 인성 중심 활동을 통해서 자신을 성찰하고 올바른 인성을 기를 수 있도록 반영하고 있다고 합니다.
저는 선생님이 말씀하신 것과 더불어서 저는 울산 교육과정의 반영사항 중에서 민주시민 교육을 말씀드리고 싶어요. 아마 선생님들이 옛날에 다니셨던 학교와 지금 우리가 가르치고 있는 현장에서 가르치고 있는 이 학교는 정말 많이 다르다는 좀 느낌이 드는 것 같아요. 네, 제가 아마 선생님들 중에서 제일 최근까지 <laughs> 고등학교를 다녔던 것 같은데, 네, 그렇게 짧은 순간인데도 되게 과거와 너무 많이 달라졌더라고요.
너무 다른 것 같아요. <laughs> 너무 달라. 어.
과거에는 이제 선생님들이 이제 칠판에 빽빽하게 초록 칠판에 필기를 빽빽하게 해주시면 그걸 따라 적고 그다음에 이런 지식들을 이제 전달받았다면은 요즘은 학생들이 모둠을 구성해서 학생들 스스로 지식을 구성하는 이런 식으로 수업이 많이 진행되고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모둠 속에서 지식을 구성하기 위해서는 학생들이 토의를 통해서 서로의 다양성과 그리고 다양성을 인정하고 존중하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한데요. 학생들이 주체가 되어서 주제별 프로젝트 학습이라든지 학생 자치가 가능하게 됩니다. 이를 통해서 책임감과 민주의사 결정 능력을 기를 수가 있어요. 울산 교육 과정에서는 이런 것들을 위해서 학교의 교과 시간이나 창체 시간을 연계해서 학생들이 실생활 속에서 민주시민 교육이 진행될 수 있도록 구성되어 있습니다.
요즘은 혼자서는 뭔가 과제를 수행하거나 이런 것들이 조금 어려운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다양성을 조금 인정해주면서 같이 뭔가를 해나가는 수업들이 굉장히 많은 것 같더라고요.
여러 명이서 같이 아이디어를 내면서 이렇게 좋은 아이디어들을 만들어내고 이런 것들이 되게 저는 학교 현장에서 보니까 되게 재밌고 보기 좋더라고요.
네네. 네.
이런 민주시민으로서의 성장이 중요해지는 시점에 자신이 무엇을 좋아하고 잘하는지 알 수 있도록 이제 울산 교육과정에서는 진로 연계 교육을 편성하고 운영하고 있습니다.
학교 급이 달라지기 전 상급 학교에 대한 적응이라든지 또한 어떻게 하면 자신에게 맞는 진로를 탐색할 수 있을지를 고려한 교육이 이루어져야 하고 또 학교 간의 정보 교환이라든지 지역사회의 인프라를 잘 활용한 체험형 진로 연계 교육이 더욱더 풍성하고 다양하게 이루어져야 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을 통해서 학생들이 조금 더 자신의 진로를 잘 개척해 나갈 수 있도록 도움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저는 미래 역량 함양 교육에 대해서 말하고 싶은데요. 선생님들은 미래사회 하면 딱 뭐가 떠오르세요?
너무 여러 가지가 떠오르는데
아, 네.
AI?
미래 같이 뭔가를 해나가야 되는 것 같아요.
AI. 아, 네.
네.
이렇게 미래사회 하면 딱 뭐다라고 이렇게 딱 정의 내리기 어려운 불확실성이 있어요. 그리고 앞으로 어떻게 될 것이라고 딱 예측하기 힘든 예측 불가능성도 있죠. 그러면 그런 것들을 아이들이 잘 대비할 수 있기 위해서는 이렇게 미래 역량을 키워줘야 되는데요. 탐구와 개념 기반의 깊이 있는 학습이라든지 학생 중심의 프로젝트 수업 같은 것이 미래 역량 함양 교육에 아주 관련된다고 생각합니다. 그것과 관련해서 디지털 교과서라든지 전자칠판, 그리고 지금 많이 이야기하는 AI courseware 같은 내용들도 미래 역량 함양 교육에 포함되는 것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우리 아이들이 결국 살아가는 곳은 지역 사회인 것 같아요. 이렇게 미래 역량 이런 부분도 중요하지만 아이들이 학교에서 배운 거를 힘을 토대로 지역 사회에 나가서 구성원이 되어가는 것들이 정말 아이에게 중요한 것 같고요. 이러한 것이 울산 교육 지표에 들어있는 것 같아요. 아까 우리 부장님께서 말씀해 주셨어요. 배움이 삶이 되는 학교, 미래를 열어가는 교육. 이게 바로 울산 교육의 지표이거든요. 이 부분이 참 지역사회 연계 교육에 잘 드러나 있는 것 같습니다. 지역사회의 다양한 일적, 물적 자원과 지원 체계를 구축해서 배움의 공간을 확장시켜 나가야 될 것 같고요. 학교 안에서만 배우는 것이 아니라 지역사회에 나가서 연계된 교육을 하는 것이 아이들의 발전에 큰 도움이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프로젝트 수업, 또 아이들이 선택하는 교육 활동 이런 것들을 통해서 지역사회를 더 잘 알아가고 내가 이 지역사회에서 이제 어떤 역할을 할 수 있을까 그런 고민도 해볼 수 있는 것 같습니다. 특히나 저희 특수교육 대상 학생이나 느리게 배우는 학생들에게는 사회에 나가서 수업하는 것들이 아이들에게 굉장히 많은 힘이 되거든요. 교실에서 버스 카드 이용해서 버스 타는 활동들을 아무리 교육을 해도 현장에 나가면 아이들이 굉장히 당황해 하더라고요.
아, 그렇겠네요.
네, 그래서 특수교육 대상이나 이런 아이들은 실제로 버스를 타보기도 하고 실제로 다양한 문화 체험들을 선생님과 함께 해보면서 지역사회의 구성원으로서 좀 느끼기도 하고 그렇게 활동하는 것들이 정말 중요한 것 같습니다.
네.
학생들이 자존감도 많이 올라갈 것 같아요.
네, 실제로 해보면서 아이들이 굉장히 뿌듯해 하더라고요.
꼭 필요한 부분이네요.
네, 맞습니다.
네.
이런 지역사회와 함께하는 교육이 교육 공동체로서 모두가 함께한다는 점에서 굉장히 의미가 깊은 것 같아요. 그래서 모두가 함께 참여한다고 하니 울산 교육과정의 마지막 반영사항인 생태전환 교육이 저는 떠오릅니다. 이제는 정말 지구온난화가 아니라 열탕화라고 할 만큼 기후위기가 계속해서 심각해져 있고요.
오, 맞아요. 너무 더웠어요.
맞아요. 네, 그래서 이러한 기후위기를 인식하고 지속 가능한 성장을 위해서는 개인은 물론이고 조직이 함께 움직이는 총체적인 전환을 추구하는 교육이 이루어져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우리 학교에서는 이제 닭장을 직접 <laughs> 설치를 해서 닭을 키우고 모이를 주고 이렇게 직접 케어를 하면서 이런 교육을 또 하고 있는데 생태 감수성을 가지고 이렇게 작은 것이라도 좀 실천할 수 있는 실천 중심의 교육을 통해서 이제 울산 교육이 추구하는 생태 전환 교육이 실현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오늘 여러 선생님들과 함께 울산 교육과정에 대한 이야기를 나누니까요. 저는 되게 뜻깊었는데요. 특히 학교에서 직접 수업하시는 선생님들과 이야기를 나누니 아주 의미 있는 시간이었다고 생각이 듭니다. 우리가 얘기 나눈 내용 외에도 울산 교육과정에는 학교 교육과정 지원에 관한 사항도 포함되어 있다고 합니다. 학생 맞춤형 통합 지원 등 교육청 수준의 지원과 특수교육 대상 학생의 교육적 요구 반영 등 단위 학교의 노력도 아주 꼼꼼히 제시되어 있다고 합니다. 선생님들 오늘 의미 있는 시간 아주 저는 좋았고요. 네, 다음에도 이런 기회가 있으면 다시 또 이야기를 나눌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한 명의 아이도 포기하지 않는 울산교육
울산 교육 과정과 함께 새롭게 힘차게 나아갑니다.
나아갑니다.